할 얘기가 남아있는데 그대로 있을 수는 없어가지고 저만 못했잖아요. <laughs> 성훈 오빠 숙소로 찾아갔어요.
혜진이랑 대화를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이 좀 거슬려요. <laughs> 솔직히 거슬렸어요, 많이. 왜냐면 성훈이가 그때 술도 좀 먹고 그런 상태에서 저랑 그렇게 감정이 좀 무르익었었는데,
아까 물어볼 거 있댔잖아. 그게 뭐야?
물론 오빠만도 지금 정해야겠지만 나도 오빠 속마음 확실히 알아야지 내가 어떻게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혜림 언니에 대한 감정이나 아니면 지혜 언니에 대한 감정이나 지금 상태에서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당연히 처음부터 성훈이가 첫 번째로 호감을 갖던 사람이고 그런 첫 번째로 가졌던 호감을 쉽게 버릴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 성훈이가.
이제 끝이 다가오는데 너의 행동이 이렇게 변한 게 없고 또 비슷비슷하게 대해주고 하니까 얘가 혹시 그냥 원래 성격이 이런가?
지혜 언니나 혜림이 언니나 적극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저는 그런 게 없어서 좀 속상하기도 했었나 봐요.
지금도 나 믿어?
일단은 믿어보려고. 나중에 안 되면 뭐 세재는 거고. 그때 얘기했잖아. 뭐 나중에 아니면 복수한다고.
혜진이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이게 막 가슴이 막 뛰어서 키스를 하고 싶다는 느낌이 막 받았었어요. 키스를 하려고 했는데 혜진이가 피했어요. 민망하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이 정말 100% 확실한 상태에서 하는 게 그때 가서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피했어요. 70, 80% 정도는 저한테 마음이 있구나 하고 느꼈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좀 기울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 네, 뽑아주면 생각해볼게.
응?
러브캠프 5기 최종 커플식이 오늘 밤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의 젊음과 열정이 가장 매력적으로 발휘한 18박 19일이었습니다. 최고의 매력남, 매력녀가 되기 위해 치열하게 싸워온 여러분. 이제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밤이 지나 최종 커플이 탄생되면 여러분께 아름다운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 잠시 후 진실의 방에서 진실된 대화를 나누시고 최종 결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많이 떨리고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지만 솔직히 욕심은 있어.
정말 진심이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됐든 누가 됐든 정말 성훈 오빠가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 정말 알고 싶어요.
제 자신이 느끼는 감정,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세 명의 여자가 저한테 느끼는 감정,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좀 잘 잤어?
나? 아니? 마음의 갈피는 좀 잡으셨나? 일단 분위기가 처음 들어갔을 때 되게 어둡고 약간 엄숙하고 이런 분위기여서 오빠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이제 셋 중에 한 명을 선택을 해야 되니까.
아직은 아직 확실하게 내린 건 아닌데 좀 압축된 건 있어.
오빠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한테 선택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살짝 좀 들어.
살짝?
살짝 조금 꽤 많이.
혜림이가 기대를 좀 하고 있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저한테.
만약에 오빠가 나 말고 다른 사람을 택하더라도 원망이나 이런 거는 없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부담 안 가져도 되고 그냥 진짜 오빠 진심이 뭔지 알고 싶어. 제가 진심으로 다가간 게 아니기 때문에 원망을 하거나 서운한다거나 이런 마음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미안하면 미안했지.
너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해도 이렇게 나 원망 안 한다 그거지. 제가 막 다른 사람을 이렇게 선택해도 이렇게 막 크게 상처를 받지 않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를 아직까지 이렇게 이성으로서 좋아하는 느낌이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혜림이가.
제가 뭐 성훈이 오빠를 일부러 속이려고 뭐 앙심을 품고 남아있는 건 아니고요. 어차피 이 게임에 참가한 이상 저는 여기서 만약 퀸카로 선정이 된다면 그만큼 매력이 있고 호감도 가고 괜찮은 여자로 뽑히는 거잖아요.
최종 그 선택할 때는 정말 내 진심을 담아서 한 명을 택할 거니까
기대해도 돼?
기대해. 혜림이가 지금 제 마음을 안다면은 좀 그나마 좀 실망을 하지 않을까 해서 그때는 혜림이한테 뭐지 기대해도 좋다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기대해도 돼?
그래.
알았어. 그런 믿음 없었기 때문에 아까 이렇게 나 줄 거야? 믿어도 돼? 이렇게 제가 물어봤을 때 준다고는 했지만 그걸 어떻게 믿어요, 제가.
그래서 궁금한 거는 많은 대화를 나눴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빠가 정말 진심으로 좋은 거 맞지?
어차피 처음부터 양심을 속이고 하는 거였지만 대답은 안 하고 제가 그냥 고개만 끄덕였어요, 웃으면서. 긍정적인 그런 저의 의사를 표현을 했고, 만약에 제가 베스트로 선정이 된다면 그때는 진짜로 사귀어야 되는 거잖아요. 알았어, 데이트 잘해.
그래서 혜림이가 뭐 퀸카에 욕심이 있다고는 제가 생각하지 않아요. 퀸카에 대한 욕심보다는 그래도 느낌상 그런 게 있잖아요. 저한테 관심이 있다, 호감이 있다. 그런 느낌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그 퀸카라는 그런 거보다.
지금 혜림이 언니하고 갔나? 느낌이 어때? <laughs>
혜림이 마음을 알겠고 혜림이한테 좋은 느낌 있는 건 사실이고.
지혜 언니에 대해서 물었을 때는 항상 친구 이상의 감정을 느낄 수가 없다고 그냥 편한 부분이 좋았다고 얘기하는데 이성적으로 매력이 있다고 얘기해 주는 게 더 불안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혜림이 언니가 더 경계가 되죠.
어저께 오빠가 너한테 이렇게 키스하려고 했었는데 거절했잖아, 네가.
응.
왜 그랬던 거야?
만약에 했는데 나중에 아니면 좀 그렇잖아. 그래서 정말 나중에 됐을 때 그때도 듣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어쩌면 그 부분이 마이너스가 됐을 수도 있겠구나. 또는 <laughs> 이해를 해줬을 수도 있겠구나. 둘 중 하나요? 반반.
만약에 오빠가 너 아닌 다른 사람을 선택한다 해도 이렇게 나 이렇게 미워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지?
좋은 감정은 <laughs> 아니겠지?
뭐 다시는 안 볼 거야, 그러면?
굳이 볼 일도 없지 않을까?
다시는 못 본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딱 들으면서 얘가 정말 나를 정말 좋아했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다른 사람이 됐는데 또 만난다면 그 커플이 된 여자분한테도 신뢰가 되는 거고 그렇게 매달리고 싶지 않아요.
오빠가 너를 선택할 것 같아?
어제는 선택할 수도 있겠다는 게 한 70, 80% 정도 됐는데 갑자기 확 너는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들리니까 너 떨고 있잖아. <laughs> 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줬다면 저한테 꽃을 줄 것 같고요. 만약 그게 마이너스가 됐다고 느꼈다면 다른 분한테 주겠죠.
어떻게 해야지 좀 그나마 <laughs> 확신을 줄 수 있을까?
그러기엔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 혜진이한테 한 번 더 확인하고 싶어서 좀, 아, 나 너를 선택 안 할 수도 있다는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했거든요. 근데 혜진이가 또 그 불안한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 이따 보고 그냥 어제 느낀 것만 생각하고 믿을 테니까 <laughs> 잘 선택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아니라도 상관없으니까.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쭉 좋아해 왔잖아요. 처음하고 똑같아요. 아니, 오히려 더 많이 좋아하죠, 지금.
제 이마에 키스를 좀 해주고 갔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한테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뭔가 좀 보여주려고 하더라고요.
얘기 잘했어? <laughs> 너도 많이 혼란스럽고 힘들겠지만 내 진심을 솔직히 네가 지금은 조금 전보다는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네가 혼란스러워 한다니까 <laughs> 나도 좀 막 불안한 것도 있고. 되게 굉장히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저한테도 했던 얘기가 솔직히 많이 혼란스럽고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고, 그리고 많이 긴장된다고.
지금 내 감정 정리가 아직 안 돼가지고 좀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너 아닌 다른 사람을 선택을 했다 해도 다시 만나 좋은 사이 이렇게 지낼 수 있겠어? 진짜 진심 담긴 마음을 이렇게 저도 이렇게 느낄 수는 있었어요. 느낄 수 있었는데 지혜한테는 그 이성에 대한 그 느낌이 다른 뭐랄까 여자분들하고 좀 여자분들에 비해서 좀 약하기 때문에 지혜한테 좀 많이 미안해요.
어제 너랑 나랑 밖에서 데이트하다가 살짝 그 뽀뽀를 했잖아.
어떤 심정으로 그런 거야? 그냥 내가 갑작스럽게 그래서 그런 건가?
어제처럼 살짝 입맞춤을 한다든가 아니면 진짜 뭐 이렇게 한번 안아준다든가 뭔가 그런 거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막상 분위기가 너무 진지하고 너무 조용하고
나도 좋았어, 키스할 때. <laughs> 지혜가 그 키스를 한 번으로 인해서 지혜가 완전히 내 그 뭐야 사람이라 이렇게 확고한 그 답을 얻지는 못했어요.
손 한 번만 잡아보자. <laughs> 아무래도 스킨십이나 그런 것 때문에 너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때 나를 좀 편하게, 그 당시에만이라도 좀 편하게 대했던 것 같고, 만약에 어떤 결론이 나든 끝나더라도 그 순간은 솔직히 많이 기억이 남을 것 같고, 나로서는 근데 너랑 오래오래 많이 알고 싶고 좋아. 어쨌든 <laughs> 좋아. 네가 좋아.
서로 호감도 있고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웬만큼 확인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마음을 다 100% 읽었다면 저를 선택해 주리라고 믿고요.
지혜의 마음도 많이 알았는데 제가 지혜한테 약간 솔직하게 대답을 많이 못 해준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아쉬웠었어요.
생각 잘하고 와.
젊은이들의 새로운 사랑의 기술 러브캠프 5기 18박 19일 동안의 치열한 생존 게임 끝. 오늘이 바로 결전의 밤입니다.
커플식을 앞두고 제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생각하는 것도 많았고.
오늘 밤이 지나면 누군가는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최종 커플이 탄생하지 않는다면 우리 모두 20일간의 추억을 가슴에 묻고 일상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어떤 선택이 되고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 그냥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믿으려고.
베스트의 선택, 최종 커플 선택을 시작하겠습니다. 손성훈 씨의 손에는 운명의 꽃, 빨간 장미와 노란 장미가 있습니다.
아, 저는 빨간 꽃 한 송이가 있을 줄 알았는데 가니까 노란 꽃이랑 두 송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난 죽었다.
우선 최종 커플에서 멀리하고 싶은 단 한 분에게 노란 꽃을 전하시면 됩니다. 마음의 결정 하셨습니까?
예.
저한테 이때까지 보여줬던 행동이나 말들이 단순히 생존을 위해서 한 말들이 아니길 바래요.
그럼 그분께 노란 꽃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꽃이 저한테 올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짜증나 짜증나 이러고 있었는데
왔다 갔다 망설이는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설마 설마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laughs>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동안 진짜 정 많이 들었는데 이성으로서 호감이 없는 게 아닌데 이렇게 친구로 지내는 게 더 훨씬 더 우리가 좋은 사이가 될 것 같아서 미안해.
즐거웠어.
지혜를 택했다면은 아마 오래 가진 못했을 것 같아요. 뭐 남자 여자 관계라는 게 또 이성 관계에서 또 끝나면은 이제 다시는 얼굴 못 볼 수도 있잖아요.
아유, 그냥 한숨만 나오고 좀 짜증도 나고 했는데 근데 뭐 어쩌겠어요. 뭔가 뭐 그냥 친구의 인연도 좋은 거고.
이렇게 해서 손성훈 씨의 손에는 운명의 꽃 빨간 장미 한 송이만 남았습니다. 유혜림이 씨와 김혜진 씨께는 베스트 커플에 좀 더 가까워지셨는데요.
지금 머릿속이 복잡해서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아무리 이리저리 생각을 해봤는데 혜진이랑 저랑 둘 중에 누가 뽑힐지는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와요.
저도 불안한 것밖에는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요.
알겠습니다. 손성훈 씨는 운명의 꽃 빨간 장미를 전하실 분을 마음속에 결정하셨습니까?
예, 결정했습니다.
그럼 그분께 운명의 꽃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혜림이.
제 앞에서 빨간 장미를 들고 섰다가 다시 혜림 언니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좋았다가 너무 바뀌니까 민망하고.
혜진이한테 한번 갔다가 제 앞에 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나한테? 이런 생각은 했었었는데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혜진이한테 오빠가 마음을 이렇게 가게 돼서 한국 가서 지혜랑 같이 소주 한잔 하자. 응.
알았어. 그냥 진짜 뭐 서운한 것도 없었고 되게 마음이 가벼워졌었어요, 그때. 죄책감이 막 좀 씻겨나가는 기분이랄까?
처음 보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쭉 좋아했었고 이렇게 마지막 결정하는 것 때문에 많이 불안했을 것 같은데 마음 결정 쉽게 빨리 못 내려서 미안하고 이렇게 오빠 마음이니까 좀 받아줬으면 좋겠다. 저 정말 제가 지금 혜진이를 좋아해요. 좋아하고 혜진이랑 좋은 만남 계속 이렇게 유지하면서 한국에서도 잘 지켜 지내고 싶어요.
마지막에 너무 차가워여가지고 거의 접고 있었는데 받게 돼서 너무 좋고 고맙고 너무 좋다. 사실 기대는 약간 했었는데 그만큼 불안한 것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되고 나니까 너무 좋다는 얘기밖에 할 말이 없네요.
김혜진 씨께 또한 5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두 분께는 커플링이 주어집니다.
한 번도 이때까지 커플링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이게 커플링 이렇게 끼니까 무슨 기분이 좀 약간 묘한데요. 무슨 결혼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들어요. <laughs>
러브캠프 5기 최종 베스트 커플 손성훈 씨와 김혜진 씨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이때까지 행동이나 말들이 진심이었다는 거 알아서 너무 좋고요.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 잘 사귀어야죠.
솔직히 마음속에는 혜진이가 있다는 걸 솔직히 그거는 눈치를 챘었어요. 근데 어떻게 한번 뺏어볼까 했지만 그거는 또 안 되더라고요. 축하하고 해주고 싶고 그리고 되게 보기 좋았어요. 솔직히 부러운 것도 있었고. <laughs>
성훈 오빠를 좋아하는 척도 했었고 그랬었는데 되게 그런 부분들이 성훈 오빠가 좀 진심으로 느꼈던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얘기를 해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정말 미안하고 어차피 서바이벌 게임이니까 이해해 줄 거라고 믿어요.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정말 진실된 마음이랑 진심이 사랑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진심이랑 진실된 마음이 가장 소중하다는 거를 일깨워준 프로인 것 같아요.
제 마음은 지금 혜진이한테 다 가 있으니까 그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머지 우리 출연자들 보면서 정말로 같이 지냈던 시간 평생 잊지 못할 거고요. 이게 굉장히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재밌게 지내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리얼 스캔들 러브캠프 5기는 에이파모사 리조트, 이플래닛, 매직홀, 하나TV, 동서식품 보리수가 함께합니다.
Snow is falling from the sky in the middle of July. Sun was shining in my eyes again last night. Alarm goes off without a sound. The silence is so loud. Something isn't right. Footsteps echo down the hall. No one's there at all. Dial your number, but your voice is everything is inside out.